구약성경 열왕기하 20장 12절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598쪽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12절입니다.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수요 저녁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로 인사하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세요. 예, 오늘은 히스기야의 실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크고 작은 실수를 하면서 성장해 갑니다. 그리고 실수하지 않는 인생을 찾는다고 한다면 어느 누가 실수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을까요? 실수는 늘 우리의 삶에 가까이 있지요. 실수를 바로 옆에서 보기도 하고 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실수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삶 아닙니까?
그런데 어떤 실수는 크게 도움이 되고 또 그 실수로 인해서 전화위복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실수로 인해서 놀라운 발전이 있고 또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페니실린을 발명하여서 노벨상을 탔던 영국의 알렉산더 플레밍, 그는 미생물학자였는데 1945년 노벨 생리학 의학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노벨상을 받게 된 것도 실수로 인한 새로운 발견이었습니다. 그가 발견한 페니실린은 실수로 세균을 배양하는 접시 뚜껑을 닫지 않고 그날 퇴근을 했는데 다음날 와보니까 뚜껑이 열려있는 그 접시에 푸른색 곰팡이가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그 푸른색 곰팡이가 배양되어 있던 곳에는 세균이 다 죽어 있었죠. 그래서 이것을 연구해서 그는 페니실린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실수로 인해서 새로운 발견, 또 놀라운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실수는요, 참 치명적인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실수로 인해서 넘어지고 처음에는 작은 일이었는데 나중에는 그 작은 실수가 크고 파괴적인 결과를 낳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므로 사람이라면 누구나 크고 작은 실수를 하지만 특별히 신앙생활에 있어서 작은 실수가 아주 치명적인 파괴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이 실수에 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자신이 서 있다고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선줄로 생각했는데 치명적인 실수로 넘어진 한 인물, 바로 히스기야 왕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남유다의 왕이었던 히스기야 왕은 열왕기에 등장하는 수많은 왕들 중에 참 높은, 상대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은 왕입니다. 그는 역대 왕들 중에 선한 왕이었고 또 하나님을 잘 믿고 섬겼던 훌륭한 왕으로 평가를 받지요. 그래서 열왕기하 18장 5절을 보면은 히스기야 왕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어떠한 왕이었습니까? 그의 특징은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했던 왕입니다. 그리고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만큼 하나님을 의지했던 왕은 없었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 번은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서 삶의 끝자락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그때 간절히 기도하죠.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통곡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히스기야의 간절함을 보시고 그의 눈물을 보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바로 앞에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20장 6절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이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15년의 생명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뿐만 아니라 히스기야를 그 당시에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해 주셔서 예루살렘 성까지도 내가 보호해 줄 것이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하루아침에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을 한 번에 물리치셔서 히스기야가 당했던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에서요, 히스기야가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당시에 바벨론의 왕이었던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서, 병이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서 어떻게 하냐면 사신을 보내죠. 사신을 통해서 편지와 예물을 보내온 것입니다. 여러분, 고대 국가에서 사신들을 서로 주고받는다는 것, 서로 오간다는 것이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 사신들을 맞이하면서 결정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벨론 사신들을 맞이하면서 히스기야는 자기의 보물고에 있는 모든 것을 사자들에게 다 보여준 것입니다. 이게 실수예요. 오늘 본문 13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다 보여줬어요, 바벨론 사신에게. 여러분, 이와 동일한 사건이 이사야 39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때 바벨론 사신이 히스기야에게 왔을 때 히스기야의 반응을 좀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39장 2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신들이 왔을 때 자기의 보물창고를 그냥 보여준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죠?
바벨론 사자들로 말미암아서 기뻐했다는 거예요. 기뻐했다. 기뻐하면서 자신의 보물창고를 다 보여줬습니다. 히스기야는 바벨론 사신들이 와서 자신의 보물창고를 보여주는 것이 뭐가 그렇게 기뻤을까요? 왜 기뻐했을까요? 왜 기뻐하면서 다 보여주었습니까? 여러분, 이 상황을 우리가 바로 살피기 위해서는 당시의 국제 정서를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의 최강의 나라는 앗수르였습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남유다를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이 물리쳐 주셨죠. 안 그래도 히스기야는 제2 당시에 앗수르가 남유다를 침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막아냈는데, 이런 정세 가운데 바벨론 사신들이 오면서 히스기야는 너무 기쁜 거예요. 바벨론과의 동맹을 도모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기뻐하면서 자신의 보물창고를 다 보여주게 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히스기야는 자신의 보물창고에 이런 무기도 있고 이런 보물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자신의 부를 과시하면서 바벨론과의 정치적인 동맹을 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은 곧 바벨론을 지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자신의 부와 힘을 자랑하는 행위가 바로 자신의 보물창고를 다 보여주는 행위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건은 히스기야 왕에게 있어서 결정적인 실수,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까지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함으로 죽을 병에서 회복되었고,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함으로 앗수르의 18만 5천이 넘는 군대를 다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그 비결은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신들에게 자신의 보물창고를 다 보여준다는 것은 이전처럼 하나님을 철저히 절대적으로 의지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자신의 군사력을 의지하고, 또 정치적인 동맹을 의지하는 행위입니다. 의지하는 대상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하나님만 의지했는데 이제는 다른 것도 의지하게 되는 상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히스기야는 사신들이 왔을 때 기뻐하면서 자신의 보물창고를 다 보여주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보다 그것을 의지했고 그것을 자랑했다는 것입니다. 현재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자랑은 무엇입니까? 현재 여러분의 삶에 절대적인 의지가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이 아닌 실제로 내가 지금 의지하고 자랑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치 바벨론 사신들이 왔을 때 히스기야가 기뻐하면서 자신의 보물창고를 다 보여주듯이 그렇게 기뻐하면서 의지하고 자랑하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들은 돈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돈을 자랑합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의지하기 때문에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돈으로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제적으로는 돈을 의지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명예와 힘과 권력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랑해요. 예수님은 잃어도 되지만 명예는 잃어도 안 됩니다. 그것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식을 자랑하고 자녀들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지혜롭고 자녀들의 성공이 인생의 낙이 되고 그것을 의지하고 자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주제들이 나오면 너무 기쁜 거예요. 이것을 빨리 자랑해야 하는데, 자신의 보물창고를 다 보여줘야 하는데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치명적인 실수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것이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했던 히스기야 왕, 그러나 지금 이 순간은 더 이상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바로 이것. 여러분, 이것이 치명적인 실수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 인생의 조건들을 가지고 자랑을 일삼는 자들을 향해서 경고하셨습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과 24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좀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기뻐하신대요. 다른 것 자랑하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은 무엇을 자랑하는 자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무엇을 의지하는 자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세상 지혜를 자랑하거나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용맹을 자랑하거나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세상의 부귀를 자랑하거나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의지하고 자랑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자랑합니다. 인생의 자랑이 너무나 많았던 바울, 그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을 때 바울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세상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너무나 분명하게 확신으로 이렇게 말씀을 전하죠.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인생의 자랑이 너무나 많았던 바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한 이후에 그의 자랑은 바뀌었어요. 유일한 자랑 하나가 남게 되었습니다. 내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이제 자랑할 것이 없다. 여러분, 이제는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자랑할 것인가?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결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다윗이 있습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이런 믿음의 결단의 시간이 여러 번 있었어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블레셋과의 전쟁을 할 때에 다윗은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되는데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르홉의 아들 소바 왕 하닷에셀을 다윗이 칠 때에 그때 다윗은 큰 승리를 거두게 되죠. 그리고 다윗은 많은 전리품을 얻게 됩니다. 그때 승리로 인해서 다윗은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쟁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다윗이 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그 승리로 인해서 거둔 수많은 말의 발의 힘줄을 끊어버린 것입니다.
사무엘하 8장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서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윗은 승리로 인해서 마병 1700명을 사로잡았어요. 그런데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나머지 말은 발의 힘줄을 다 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마병 한 명이 말 한 마리를 몰면은 말의 1600마리를 다 말의 발의 힘줄을 끄는 것이고, 마병 두 명이 말 한 마리를 몰면 800마리를 다 끄는 것입니다. 힘줄을. 여러분, 다윗은 한창 전쟁 중에 왜 이러한 일을 했을까요? 혹자들은 다윗의 이 모습을 보면서 옆에서 다윗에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왕이시여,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 왜 말의 발의 힘줄을 끊습니까? 전쟁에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십니까? 전쟁의 승패는 마병에게 달려 있습니다. 기동력이 좋은 마병이 있어야 됩니다. 왕이시여, 왜 하필 100마리만 남깁니까? 그래도 반 정도는 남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아까운 말 왜 100마리만 남기고 다 발의 힘줄을 끊습니까? 다윗은 과감하게 결단해서 100마리만 남기고 다 말의 발의 힘줄을 끊어버렸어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전쟁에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겠다는 믿음의 결단입니다. 이 전쟁에서 나는 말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다윗의 결단이요, 용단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순종의 결단이죠. 모세의 율법 신명기 17장을 보면 왕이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몇 가지 말씀합니다. 그 중에 왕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고 했어요. 병마를. 신명기 17장 16절을 보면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왕에게 주시는 율법의 말씀인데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은 세상의 왕과는 다른 규례를 주셨어요. 병마를 많이 두지 마라. 왜 그렇습니까? 병마를 많이 두면 하나님보다 병마를 더 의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도록 병마를 많이 두지 마라 했어요. 다윗은 이 말씀을 따라서 전쟁이 한창인 가운데 믿음의 결단을 내립니다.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나머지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발의 힘줄이 끊어지면 말은 무용지물입니다. 말은 달릴 수가 없어요. 전쟁에서 아무런 쓸모가 없는 양식만 축내는 짐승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원하시는 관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원하시는 관계가 있어요. 그것은 세상에 은과 금, 보물 창고, 병거가 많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관계에 머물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없어도 전혀 관계없는 상태에 있기를 원하세요. 아무리 이스라엘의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관계를 유지할 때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되어 주십니다. 이것이 세상의 왕과 이스라엘 왕의 다스림 통치 방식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자신의 보물 창고를 기뻐하면서 바벨론 사신들에게 보여줄 때 그는 지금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자리가 아니라 자신의 힘, 자신의 재력, 자신의 군사력을 의지하는 자리에 서게 된 것이죠. 그것도 기뻐하면서 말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오래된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5년, 10년, 20년 묵은 오래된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산 넘어 산, 최근에 다시 내 삶에 찾아온 아픔과 고통, 슬픔으로 인해서 마음에 큰 부담이 되는, 그래서 기도 제목이 되는 문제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것 때문에 세상 의지하지 않도록, 그것 때문에 세상에 한눈 팔지 않도록, 그 아픔과 슬픔과 고통과 문제 때문에 하나님 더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세계에 있어서 진짜 위험, 진짜 실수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에서 이탈하는 것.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돈을 의지하고 돈을 자랑하고 힘과 권력 의지하고 힘과 권력 자랑하고 자녀들 의지하고 자녀들 자랑하고 성공 의지하고 성공 자랑하는 것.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해야 하는 자리에서 이탈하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위험이죠. 치명적인 실수죠.
여러분, 히스기야가 자신의 보물 창고를 다 보여주었더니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17절과 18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의 성경의 본문 17절 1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이 치명적인 실수로 인해서 바로 앞으로 겪게 될 심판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결국에 왕궁의 모든 것들이 바벨론으로 다 옮겨지게 될 것이고, 또 너의 후손들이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될 것이라는, 종이 될 것이라는 이런 심판의 예언입니다. 히스기야는 이 말씀을 듣고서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면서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이런 아주 자기중심적인 대답을 하고 마치게 되죠. 실제로 약 100년 이후에 남유다는 나라가 망하고 하나님이 경고한 심판의 예언처럼 바벨론에게 포로가 되고 왕궁의 기구들이 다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의 후손들이 다 바벨론의 환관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실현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현재 치명적인 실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빨리 돌이켜야 합니다. 무엇이 치명적인 실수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병거와 말을 의지하고 나의 보물 창고를 의지하는 것, 이것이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그래서 기뻐하면서 나의 보물 창고를 막 보여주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밤에 다윗과 같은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내 삶 가운데 1700명의 마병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기 위해서, 하나님만을 자랑하기 위해서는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나머지 말의 발의 힘줄을 끊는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한편으로 얼마나 아깝겠습니까? 얼마나 아쉬울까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해서 결단을 했습니다. 1600마리든 800마리든 다 발의 힘줄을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기뻐하셔서 어디로 가든지 다윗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승리의 영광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형통이요 진정한 승리인 줄 믿습니다. 지금 내 삶에 내가 그토록 의지하고 자랑하는 세상의 것들이 승리를 줄 것이라는 마귀의 속삭임을 뿌리치십시오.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위해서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내 삶에 하나님만을 자랑하기 위해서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개혁교회에서는 성경적으로 완전 성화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고 성화를 이루어가는 삶이 성경적이라고 믿고 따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완전 성화의 상태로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너무나 분명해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상태로 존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왕이라도 그렇습니다. 너는 나를 끊임없이 의지하는 존재로 머물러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삶 가운데 기도 제목이 계속해서 있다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계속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고 자랑하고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서 무슨 믿음의 결단을 해야 합니까? 시편 20편 7절에 다윗은 이런 고백, 이런 노래를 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지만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자랑하기 위해 말의 발의 힘줄을 다 끊을 것이라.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의 치명적인 실수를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내 삶 가운데 다윗과 같은 믿음의 결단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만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